대출 규제로 인하여 집 구하기 막막하셨다면 이 아파트는 꼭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집은 원래 전액 담보 대출이 가능했던 집인데요. 아쉽게도 까다로워진 대출 규제로 인하여 지금은 내 돈 천만 원으로 집을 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도보권으로 중동역이 이용 가능한 현장이고요. 또 주변으로는 대형 마트, 병원, 다양한 생활시설도 갖춰 있기 때문에 편안한 생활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집드리티비.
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. 안녕하세요. 집들이티비의 훈과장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부천시 중동에 나와 있는데요. 부천에서 집을 알아보시는 이유가 서울과 가까운 접근성과 부천에서 잘 갖춰져 있는 생활 인프라 때문일 텐데요. 그런데 막상 집을 사시려고 하니 집이 마음에 드셔도 까다로워진 대출 규제 때문에 어려움을 느끼셨을 텐데요. 그런데 이 집은 이 문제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집은 중동역 역세권이고 고속도로를 타지 않고 경인로만으로 서울 접근성이 편리한 곳인데요. 거기에 적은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내 집 장만이 가능하다고 하니 구매 리스트에 넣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한 개동 십일 층 스물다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. 분양 면적은 스물아홉 평에서 서른여섯 평까지 다양한 타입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역세권이고 초중학교는 도보권으로 가능하고요. 또 대형 마트, 대형 병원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들이 잘 갖춰져 있는 오늘의 집, 전실 입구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전실 벽면은 화이트톤으로 된 템바보드 설치되어 있고요. 깔끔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. 요 안쪽으로는 팬트리 공간 나와 있는데 큰 짐들 보관하시기에 용이할 것 같고요. 이쪽엔 키 큰 장 세 개 준비되어 있고 밑에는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어서 데일리 신발 보관하시기에 편할 것 같아요. 일과소등 스위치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잘 되어 있는 전실 공간이었고요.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도 나와 있어서 이쪽에 세탁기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분리하셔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거실 공간도 보러 가실게요.
거실 공간 전체적인 분위기는 브라운 톤의 은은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보드지로 되어 있고 크기는 대형 티비나 빔 프로젝트 넣으실 수 있는 크기 가지고 있어요. 이쪽 소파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오 인에서 육 인 정도의 소파 들어가실 수 있는 자리 나오고 있고요. 여기 앞쪽에는 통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훌륭한 것 같고 채광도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는 매립등과 라인 등이 멋스럽게 잘 설치되어 있는 거실 공간이에요. 그러면 주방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. 주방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. 여기 주방 벽면에는 이렇게 큰 대형 타일이 설치되어 있는데요. 대리석 느낌의 타일이라서 뭔가 고급스럽게 또 느껴지고 있고, 또 크기가 크기 때문에 기름때에 묻었을 때도 청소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이쪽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 겸 주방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 한 사 인 정도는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. 정사각형으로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식사 준비하실 때도 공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이쪽에는 가스레인지 삼 구와 매립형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밑에 수납장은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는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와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은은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광파 오븐 레인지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. 여기에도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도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옆쪽으로 보면서 거실과 붙어 있기 때문에 대면형 주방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비스포크 들어가실 수 있는 냉장고 자리 충분히 나와 있고요. 그러면 메인 침실 보러 가실게요. 메인 침실 공간은 삼천오백에 사천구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큰 침대 하나 놓으시고 화장대와 시스템장 놓으셔서 사용하시기엔 적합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침대 쪽 벽면에도 그리고 또 드레스룸 공간 벽면에도 양쪽으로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바람도 잘 통할 것 같고요. 여기도 채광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그러면 부부 욕실 보러 가실게요. 네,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. 바닥과 벽면은 동일한 타일을 사용해서 통일성을 느껴지게 하고 있고요. 여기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샤워기와 여기 수납장, 젠다이 선반 잘 설치되어 있고, 요 벽면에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그러면 다른 방도 보러 가실게요.
예, 두 번째 방인데요. 사천백에 이천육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방이라서 이쪽에 침대 하나 놓으시고 책상 하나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앞쪽에는 창도 잘 나와 있고요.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는데 이 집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다 있는 거 말씀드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다른 방, 마지막 방도 보러 가실게요. 네, 마지막 방은 이천팔백에 이천칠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어린 자녀분이 쓰시기에 적합할 것 같고, 아니면 자녀가 한 분이라면 놀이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앞쪽에는 다용도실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나오는데요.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수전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은 다용도실이 두 개이기 때문에 세탁기를 선택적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앞에는 창도 크게 나와 있고, 요 앞쪽에는 소방 대피시설 공간도 나와 있어서 창들이 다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 것 같고요. 그러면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. 메인 욕실 바닥과 벽면은 동일한 타일을 사용해서 통일감을 느끼고 있고요. 부부 욕실과는 다르게 약간 밝은 타일을 사용하고 있네요. 이쪽에는 스테인레스로 된 샤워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찌든 때 같은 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쪽에는 거울 달린 수납장도 크게 나와 있는데 멋스러운 수납장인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조적 스타일의 젠다이 선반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청소하시기 편하게 워터건까지 달려있는 욕실이었어요. 그러면 마무리하러 가볼게요. 지금까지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내 집 장만이 가능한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을까요? 여기는 부천시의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는 아파트였고요. 또 집 전체가 은은하고 따뜻한 느낌의 굉장히 이쁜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집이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. 또 텍스트도 남겨놓을 테니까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저 훈과장은 또 다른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